아따! 지금부터 노래 가사를 타령으로 부를 것인데 가사 잘 듣고 이 노래가 어떤 노래인지 맞춰주십시오. Get down with the dancing, I want you to come on. 내 이대 없어서 난 재미가, 네가 없는 밤은 지루했어. 네가 얼쑤 후 니나노 내게 다가와 얼른 이리 와. 눈 감아도 냄새 맡고 바로 뒤로 찾아와. 느껴 눈 감아 당신 준비됐나? 나는 킬리만자로 하이에나. 그 무엇도 우릴 막을 수는 없어. 리듬에 몸을 맡겨 지화자. 얼씨구나 지화자 좋다.